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자유통일당, 그러니까 국민혁명당이 당명을 자유통일당으로 변경을 한 듯합니다. 네, 그래서 에, 홈페이지에 가보니까 에, 자유통일당으로 이렇게 변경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또 국민혁명당으로 그대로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에, 국민혁명당에 대해서 뭐 전광훈 대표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 이제 홈페이지명은 이제 또 자유통일당으로 변경되어 있는데요. 네, 뭐 국민혁명당, 뭐 국가혁명당 이름이 비슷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논란이 됐었는데, 에, 명칭을 자유통일당으로 변경을 한 듯합니다. 네, 선관위에 가보니까 네, 자유통일당 고영일 해서 이렇게 에, 변경된 이름으로 어, 등록이 돼 있네요. 네, 에, 변경이 된 듯 하고요. 네, 그래서 이 그, 에, 국민혁명당, 그러니까 자유통일당 같은 경우에도 어, 사실 뭐 이 정책들이 어, 굉장히 좋은 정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에, 또 대한민국 안보를 위하여 어, 좋은 정책들이 많이 있는데, 에, 그런데 이 기독교 입국론이다라는, 네, 이러한 부분들은 좀 에, 국민들이 공감하기가 쉽지가 않죠. 네, 그래서 이 기독교 입국론이 나오죠. 정강정책에 보면은. 네, 그래서 어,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다 좋은데 기독교 입국론. 네, 그래서 에, 정당이 이 기독교, 네, 기독교라는 종교에 얽매이면 안 되죠. 네, 이러한 부분들은 어, 좀 국민들에게 공감대를 얻어내는 것은 어, 쉽지 않다, 이런 생각을 좀 어, 해보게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이제 앞으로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국가혁명당, 뭐 국민혁명당, 어, 이런 논란은 이제 에, 없을 듯 합니다. 네, 이름이 이제 자유통일당, 에, 자유통일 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어, 잡은 듯 합니다. 그래서 어, 사실상 에, 우리나라가 뭐 저도 이제 자유대한민국, 어, 항상 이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네, 중요한 것은 정치는 정치, 순수한 정치가 돼야 됩니다. 예, 정치를 통해서 뭐 어떤 종교라든지, 예, 정치를 통해서 또 다른 어떤 목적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정치는 오직 정치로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측면들은 국민 주권, 네, 국민 주권을 위하여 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에, 그리고 대한민국의 경제가 세계 일류로 뻗어나갈 수 있는 에, 그러한 에, 정책을 구현해야 한다. 이러한 부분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국민, 우리가 이제 특히나 국민 하면은 뭐 힘 없고 돈 없는 서민이 있죠. 네, 그래서 서민을 위한 정책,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서민을 위한 정책. 그리고 이 서민을 위한 정책, 우리나라에 이제 서민이 뭐 천오백만 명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요. 예, 서민을 위한 에, 그러한 정책들, 힘없고 돈 없는 사람들을 위한 정책들. 그 중산층도 보면은 이제 중 상류층은 뭐 할 얘기가 없고요. 뭐 중상류층이 있고 중중류층이 있고 중하류층이 있을 텐데, 중산층을 좀 두터이 할 수 있는, 에, 그래서 중산층이 대한민국을 떠나서 해외로 나가지 않고, 에, 한국에 에, 정착하면서 한국과 더불어 성장할 수 있는, 에, 그러한 체계를 만든다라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